천오백구십칠 년 정유년, 일본군들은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년에 쳐들어온 이후 얼마간 소강 상태에 있었던 침략전쟁을 또다시 시작합니다. 정유재란. 정말 생각하기도 끔찍한 잔혹한 전쟁으로 조선 전체, 특히 전라도 일대가 그야말로 쑥대밭이 되는 정유재란. 그리고 이 전쟁을 온몸으로 막아낸 전라도 사람들. 오늘은 그들의 활약상을 중심으로 정유재란 때 목숨을 바쳐 나라를 구한 전라도 사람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정유재란 때 목숨을 바쳐 나라를 구한 전라도 사람들 이야기. 진도 정유재란 순절묘역. 아, 원통한 죽음 앞에 하늘도 울고 땅도 울고 우리도 웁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팔월 십삼 일 가토 요시아키가 이끄는 일본군 대병력 칠천 명은 전라도 남원을 집중 공격했습니다. 이때 남원성 전투에서 목숨을 내놓고 용감하게 싸우다가 전사한 진도 출신의 대표적인 의병은 김성진과 하수평 등이었습니다. 특히 김성진 의병은 남원 수성전에서 공을 세우고 전사하자 초훈장을 치러줄 정도로 극진히 예우하였습니다. 남원성 전투에서 전사한 김성진 의병은 명량해전에서 목숨을 내걸고 끝까지 항거하다 전사한 박헌 의병과 조응량, 조명신 부자 의병 등과 친인척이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나라가 위기에 봉착하자 서로 의기투합하여 서슴없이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애국 선열들입니다. 지금 비록 혼백이 되어 진도군 고금면 도평리 정유재란 순절묘역에 묻혀 있지만 아직도 그 의연한 기상은 우리 가슴 속에 생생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가 명량대첩은 많이 알고 있지만 이 남원성 전투라고 하는 또 다른 커다란 그 외적과의 싸움이 있었는데 그때 진도민들 중에도 많은 분이 참여를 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강진에 가면 병영성이 있죠. 강진 그 당시에 전라 병사였던 이봉남이라고 하는 이 병사가 주군에 있던 사람들과 같이 남원성에 가서 전투를 벌입니다. 그때 참여한 분이 바로 우리 진도의 김성진 그리고 하수평이라는 두 분입니다. 이 두 분은 무과에 급제하고 어, 무과에 진출한 다음에 군관 노릇을 이제 하다가 이 이봉남 병사하고 같이 남원전에 가가지고 결국은 순절하셔요. 그래서 어, 공신 녹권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 묘소들도 지금 이제 우리 진도의 무명용사묘역에 묻혀 있고, 그 집안 형제들 사촌이나 이런 집안에서 명량대첩 때 군공을 이룬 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은 진도의 이 인물들 중에 남원성 전투와 명량 전투에 같이 대첩에 같이 공을 세운 이런 인물들이 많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 십육일 이순신 장군은 진도 벽파정에 십칠 일 동안 머물면서 단단히 준비해온 전략전술을 십 분 발휘하여 열두 척의 배로 구루시마 미치후사가 이끄는 수백 척의 배를 격파하는 쾌거를 이룹니다. 물론 이때 진도 사람들의 용기 있는 참전이 없었더라면 명량해전의 승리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입니다. 진도읍 매향동 출신의 김수생은 그 치열했던 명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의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라는 말을 그대로 실천이라도 하듯 선두에 서서 죽을 힘을 다해 싸웠습니다. 김수생은 배를 적군 쪽으로 몰고 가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며 일본 배들을 정신없이 만드는 작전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렇게 김수생이 앞에서 작전을 수행하면 진도 출신의 용장 이천구, 박희령, 조응량, 조명신 등이 뒤를 책임지면서 적군들을 가차없이 베어버렸습니다. 결국 이들 모두는 명량해전에서 장렬하게 싸우다가 전사하고 맙니다. 이순신 장군이 호남이 없었더라면 국가가 없었을 것이다라고 말한 것은 바로 이들처럼 이름 없이 사라진 수많은 진도 군민들을 두고 한 말일 것입니다. 명량해전 당시 진도 군민들은 참전한 의병 이외에도 수많은 아녀자들이 자진하여 병사들을 위해 군복과 식량을 제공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이것들을 들고 나르며 전쟁의 승리를 도왔습니다.
아마도 명량해전은 진도 국민들이 없었더라면 명량대첩으로 역사상 승리의 역사로 기록되지 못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임진왜란, 정유재란을 얘기하지만 임진왜란 때는 전라도에서 전투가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명량대첩으로 상징되는 이제 정유재란 때는 왜 수군이 그 전라도 지역을 점령을 해가지고 그 첫 번 전투에서 크게 성공을 한 게 바로 이제 명량대첩이 되겠죠. 그 당시 진도 군수가 송덕일이라는 분이었었는데 이 진도 군수가 이순신 장군하고 같이 교류를 하면서 명량에서 큰 전투를 벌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신 분이거든요. 그리고 그 진도 군수와 연결이 돼서 진도 출신 중에 이순신의 명량대첩에 참여하는 그런 인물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 첫 번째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조응량, 조명신 부자인데, 부자예요. 이분은 부자가 다 같이 예, 참여를 하는데 이분들도 사실 보니까 무과 급제자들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분들도 이순신과 함께 명량대첩 여기에 참여를 했다가 어, 부자가 함께 순절을 하는. 그래서 어, 사실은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그 남원성 전투와 똑같이 이 부분도 공신녹권을 받고 어, 표충사에 비각을 건립해가지고 지금도 기리고 있는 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명량대첩에 또 참여한 분이 매향동, 이 우리 진도 매향동 출신의 김수생이라는 분입니다. 이분도 무과에 급제하고 훈련은 주부를 했었는데 이분도 명량대첩에 참여를 해가지고 군공을 세우고 여기서 순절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분도 선주, 선무 원정 공신 녹권에 되는 분이죠. 그리고 이분과 친구가 또 있어요. 같은 매향동 출신의 이천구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도 같이 무과급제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진도에서 출신 중에 임진왜란 전후에 이상하게 임진왜란 전후에 무과에 급제한 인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천구, 김구생 이 두 분도 같이 참여해가지고 그 군사들이나 군량을 모으는 이 소모장으로 역할을 하다가 어, 여기서 함께 순절을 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이분도 어, 뒤에 그 공신 녹권에 이제 저희가 되죠. 훈록이 되죠. 이분 말고 이제 또 이 명량대첩에 참여했던 진도 사람으로서 기록에 남아있는 분, 그리고 유적이 남아있는 분을 들으면 양응지라는 분하고 양계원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들은 의병을, 의곡을, 그러니까 의병을 모집하고 그 병사들이 싸울 때 먹을 양식을 구하는 이런 역할을 했더라고요. 이 밖에 이제 박종이라든가 조탁이라든가 조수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름이 나옵니다. 이분들도 보니까 진도하고 인연이 있는 분들인데 직접 명량대첩 때 죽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이순신과 함께 명량대첩에서 큰 공을 세우신 분들입니다.
진도군 고금면 내동리, 자그마한 야산 기슭의 이름은 외덕산입니다. 이는 명량해전 때 왜군들이 물에 빠져 이곳까지 떠내려온 것을 마을 사람들이 묻어주는 덕을 베푼 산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천육 년 팔월 십오일에는 이순신 장군에게 목숨을 잃은 일본의 구로시마 장군과 관련하여 이마지시 의원, 현창사업회 회원, 히로시마 수도대학 히구마 교수와 학생 등 이십여 명이 이곳 진도 외덕산을 방문하여 독경, 봉오도리 등 조상을 위한 추모제를 올렸습니다. 앞으로 정유재란과 관련하여 외덕산은 우리나라와 일본이 함께 공조해서 풀어야 할 의미 있는 역사의 현장입니다.
뒤에 보이는 이 산을 넘어가면은 사백이십오 년 전에 이순신 장군하고 우사 김억추 장군하고 또 진도 의병들이 열세 척 배로 어, 삼백여 척의 일본 침략군을 무찌른 명량 대첩을 거둔 어, 현장이 나옵니다. 예, 그때 당시에 공격군이 이만 한 오천 명, 그때 전사한 일본 수군이 한 이천사백 명 이렇게 되는데, 에, 당시에는 오 앞에 지금 그 넓은 들녘이 전부 바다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조류에 따라, 따라 흐르는 전사자가 이 안통으로 들어오면은 요 바다를 낀 연안 칠 개 진도의 마을 주민들이 시체를 걷어가지고 어, 여기 외덕산에 에, 에, 안장을 해줬습니다. 에, 천오백구십칠 년에 에, 구월 십육일 에, 명량 대첩을 거둔 뒤에 에, 우리는 많은 피해를 입었고, 일본은 그해에 엄청난 에, 참 그 피해를 우리한테 준 그런 내용이 뭐냐면은 에, 전사자들 코를 비워가지고 바치라. 그러면은 그 코를 세워가지고 포, 포, 포상을 해줬거든요. 그런데 이 숫자로 하다 보니까 죽은 사람 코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 남녀노소 코까지를 전부 잘라가지고 어, 그 코를 가지고 일본 가서 어, 상을 받고, 그 코를 에, 한 다섯 군데 이렇게 나눠서 묻었는데, 에, 교토에 있는 코무덤이 제일 많은 수를 어, 매장을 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에, 십이만 육천 개 코가 묻혀 있다고 그러는데, 주로 정유재란 때 이 피해자 코거든요. 어, 그런데 우리는 전쟁이 막 그치자마자 적의 시체를 거, 예, 걷어가지고 이렇게 예, 양지 쪽에다가 묻어준 이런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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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성을 가지고 있는데, 일본 사람들은 산 사람 코까지 비워가지고 어, 가서 무덤을 만들었다 이거예요.
일본 교토에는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일으킨 장본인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신으로 모신 도요쿠니 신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사에서 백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조선인들의 코무덤이 있습니다. 코무덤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휘하에 있던 부하들이 자신들의 전공을 증명하기 위해 자신들이 죽인 조선인들의 코를 베어 소금에 절여서 일본으로 공수한 코들이 묻혀있는 잔인한 역사의 현장입니다. 일본 측 기록인 조선물어에는 정유재란 당시 조선 사람 코 십팔만 오천칠백삼십팔 개가 일본으로 보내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조선인들이 무차별하게 억울한 죽음을 맞이했는지 상상하기조차 끔찍한 일입니다. 이런 아픔의 현장, 코무덤을 진도의 외덕산 사람들이 이천십육 년부터 직접 가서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을 위무하는 위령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평화의 소리 화해의 몸짓 코무덤 평화제를 개최했습니다.
지금 그 교토에 있는 에, 코무덤에서 어, 저희가 아, 매년 외덕산 사람들의 코무덤 평화제를 에, 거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일본에 있는 친한파 내지 평화주의자들이 그러면 그런 정신으로 같이 이 행사를 하자. 그래가지고 코무덤 옆에 있는 코무덤 공원에서 예, 외덕산 정신에 동조하는 세계 모든 사람들이 거기서 평화 행사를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금년부터 지금 아마 시작을 할 계획입니다.
정유재란을 지켜낸 수많은 이름 없는 전라도 사람들. 그 중에서 특히 명량대첩이라는 영광스러운 역사를 만들어낸 진도의 용감한 의병들이 묻혀져 있는 정유재란 순절묘역. 얼마나 자랑스러운 역사의 성지입니까? 더군다나 자신의 아버지, 삼촌, 오빠를 무자비하게 죽인 왜군들을 보듬어 그 시체를 묻어준 진도 사람들. 그 거룩한 현장인 외덕산은 우리 진도가 왜 보배로운 섬인지 새삼 깨닫게 해줍니다. 김수생, 이천구, 박희령, 조웅양, 조명신. 그 외에도 국가를 위해 싸우다 장렬하게 전사한 수많은 전라도 사람들. 일본인들에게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고 코까지 자신의 고향에 묻히지 못한 수많은 조선 사람들. 어찌 기억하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까?